오늘의 주요 단신과 사건, 사고 등을 정리했습니다. 뉴스브리핑 김민욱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늘 낮 한 시 오십 분쯤 부산 망미동의 한 주택가 골목에서 스물세 살 강모 씨가 자신의 몸에 휘발유를 붓고 불을 질러 현장에서 숨졌습니다. 강 씨는 삼 개월가량 사귄 여자친구가 자신을 만나주지 않자 집을 찾아가 말다툼을 벌인 뒤 인근 주유소에서 휘발유를 사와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경찰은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오늘 새벽 영 시쯤 부산 정관면의 한 상가 일 층 여성 의류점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사백오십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낸 뒤 삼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. 경찰은 업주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조세 회피 지역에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고 주소를 한국으로 기재한 백팔십 명 가운데 부산에 주소지를 둔 설립자는 여섯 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비영리 독립언론 뉴스타파가 공개한 명단에는 부산 용호동과 중동 등의 주소를 둔 다섯 명의 한국 이름과 영문명, 그리고 외국인 한 명의 이름이 공개됐으며 일부는 신원이 확인된 채 공개됐습니다. 이번에 공개된 백팔십 명의 명단 가운데 경남에 주소지를 둔 페이퍼 컴퍼니 설립자는 없었습니다. 부산 지역 사립고등학교 교사 다섯 명 가운데 한 명은 기간제 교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부산시의회 교육위원회 김기룡 의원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일반 계고의 기간제 교사는 구백오십여 명으로 전체 교사 가운데 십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특히 사립고의 경우 전국 평균 십사 점 삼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이십 점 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또 사립중고교에서 담임교사직을 맡은 기간제 교사의 비율은 이십이 퍼센트나 되는 것으로 나타나 정규 교원이 회피하는 담임직을 기간제 교사에게 편법적으로 맡기고 있다는 분석도 제기됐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브리핑 김민욱입니다.